너는 최고의 작품이란다. 해님이 쨍쨍 내리쬐는 어느 숲속에 애벌레 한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찾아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어요.
우와, 나비다. 곧 날아오르려나 봐. 우와, 나도 저렇게 날아봤으면. 에이, 난 도대체 뭐야? 멋진 날개도 없고. 하나님, 왜 저를 애벌레로 만드셨나요? 다른 친구들은 멋진 줄무늬도 있고 예쁜 점도 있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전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나님, 나도 그게 궁금해요. 나는 왜 이렇게 뚱뚱한 애벌레인 거죠? 한울아, 너도 내가 뚱뚱하다고 생각하니?
아니, 아니. 어, 그냥 뭐 색깔은 좀 누리팅팅하고 배는 볼록볼록, 엉덩이는 탱글탱글, 눈은 삐죽삐죽 세운 눈에 어, 발은 우리 교회에서 제일 크고.
뭐, 뭐 크다고?
어, 미안, 미안, 한결아. 하지만 난 그게 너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걸.
치, 하나님, 왜 우리를 이렇게 뚱뚱한 애벌레로 만드셨나요?
다른 친구들은 멋진 줄무늬도 있고
예쁜 점도 있는데 왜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하늘아, 한결아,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가 얼마나 예쁜지 그러니. 나는 너희 모습 그대로 사랑한단다. 그리고 기대하여 나는 너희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는 중이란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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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우와! 저 작은 몸에 저 힘 좀 봐. 대단해요.
개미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무거운 짐을 나를 수 있니?
하나님 덕분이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힘세게 만들어주셨거든. 그리고 난 모든 음식을 골고루 잘 먹어. 특히 채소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지.
음, 좋겠다. 나도 너처럼 힘이 세지고 싶은데. 그럼 나한테도 먹을 것 좀 줄 수 있니?
나도, 나도!
그래! 그럼 여기 당근, 그리고 토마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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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왜 배가 아프지?
어? 나도 배가 너무 아파. 왜 이러지?
그래? 어, 어떡해? 큰일이네. 그럼 여기 싱싱한 잎사귀는 어때?
에이, 맛없어.
에이, 맛없어.
어? 어? 어, 어쩌지? 비가 와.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우리 빨리 비 피할 곳을 찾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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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 한결아.
어디?
안녕. 얘들아. 비, 비를 피, 피, 피하려고 그러니?
말도 걸음만큼이나 진짜 일이다.
<laughs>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한결아, 우리 다 젖었어.
에이.
음, 너희도 나처럼 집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집이니?
응, 내 집이야.
와, 여기는 비도 맞지 않고 좋아. 나는 어딜 가나 이렇게 집을 가지고 다닌단다.
달팽이는 좋겠다.
하나님, 달팽이가 부러워요.
왜 우리에겐 달팽이처럼 멋진 집을 주시지 않는 거예요?
왜 저희를 이렇게 집도 없는 애벌레로 만드셨나요?
하늘아, 한결아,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가 얼마나 예쁜데 그러니. 나는 너희 모습 그대로 사랑한단다. 그리고 기대하여 나는 너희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는 중이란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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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안녕? 이천십사 년 미스 곤충진 무당벌레야.
와! 정말 예쁘다! 저 멋진 점들 좀 봐!
아주 새까맣고 동그랗다.
아유, 우리 전도사님 엉덩이에 있는 큰 점이랑 완전 다르네.
아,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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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무당벌레야, 너는 참 예쁜 점들을 가지고 있구나.
고마워, 얘들아. 하지만 난 아무것도 한 게 없는걸? 이렇게 된 건 다 하나님이 나를 아주 멋지게 만들어주신 덕분이야.
정말? 하나님이?
그래, 하나님이.
하나님은 우리에게만 아무것도 주지 않으셨어.
하나님 정말 너무해.
하나님은 우리가 미우신가 봐.
나비처럼 멋진 날개도,
개미처럼 힘센 팔도,
달팽이의 멋진 큰 집도,
무당벌레의 예쁜 점도 우리는 하나도 없잖아요.
하늘아, 한결아, 너희들이 볼품없다고?
네.
기억하렴.
나는 너희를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아주 특별하고 멋진 작품으로 만들고 있단다.
하나님이 우리를 멋진 작품으로 만들고 계시대. 정말일까, 하늘아?
그래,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니까 난 기다려볼 거야.
나도 기다릴래.
나 비록 연약하여도, 나 지식 부족하여도, 나 비록 특별하지 않아도, 나 비록 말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날 부르시면.
아, 그런데 한결아, 나 왜 이렇게 졸리지? 음, 아, 나 그만 집에 가서 잘래.
어, 나도 졸려. 하늘아, 같이 가.
그래, 가자. 음.
여러분, 한울이가 잠이 들었어요. 아마 멋진 꿈을 꾸고 있을 거예요. 전에 보았던 나비처럼 날개를 달고 날아다니는 꿈을 꿀지도 몰라요. 어쩌면 개미처럼 힘이 세지는 꿈을 꾸기도 하고 달팽이처럼 멋진 집에 사는 꿈을 꾸고 있을지도 몰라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한울이를 어떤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어 주실지 기다려볼까요?
어, 어우, 답답해. 누가 불 껐어? 어, 나 좀 불 좀 켜줘요. 아, 하나님 살려주세요. 누가 나 좀 살려줘요. 아, 아, 아휴, 겨우 살았네. 아, 근데 등이 왜 이렇게 가렵지? 아, 아, 어, 어, 어. 우와! 날개가 생겼어! 날개가 생겼어! 우와, 신난다! 우와!
하나님, 제가 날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는 더 이상 볼품없는 애벌레가 아니야. 참, 한결이에게 자랑해야지. 한결아, 한결아, 어디 있니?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어?
너는
한결이?
하늘이?
우와!
우와! 너희들 진짜 애벌레 하늘이 한결이 맞아?
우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멋지게 만드셨어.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셨다고.
하나님 최고! 짱짱짱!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우리 한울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내 날개 멋지죠? 하나님이 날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주셨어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이 최고의 작품이라는 거 알고 있나요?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외쳐봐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최고의 최고의 작품이에요.
하늘의 별들처럼 해변의 수많은 모래처럼 내 모습 작다 느껴질 때 이 노래 불러봐요. 키 작은 애벌레가 아름다운 나비로 변하듯 시간이 되면 우리들도 그렇게 변하겠죠.